데커링 2호 1단계 바실리 사원의 양파 뚜껑. 사진 속에 보이는 것은 무엇일까요? 이 건축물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? 이 건축물에는 어떤 무늬가 있나요? 이 건축물의 색깔은 어떤가요? 이 건축물의 지붕은 어떤 모양인가요? 친구들은 성 바실리 사원을 어떻게 꾸미고 싶나요? 성 바실리 사원 화지, 허니컴, 유성매직, 네임펜. 수업 준비 시 참고하세요. 허니컴의 한쪽 면을 먼저 붙인 뒤 반구 모양으로 펼쳐 다른 쪽 면을 붙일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. 세 개의 지붕과 허니컴의 크기가 모두 같아 자유롭게 붙일 수 있어요. 성 바실리 사원의 빈 부분을 색칠하여 자유롭게 꾸며요. 허니컴 붙이는 곳에 알맞은 색의 허니컴을 찾아 붙여요. 바실리 사원 옆면 받침대를 양쪽 끝에 끼워 입체로 만들어요. 어떤 성 바실리 사원이 완성되었나요? 친구들은 성 바실리 사원을 어떻게 꾸몄나요? 성 바실리 사원의 지붕을 다른 모양으로 만든다면 어떻게 만들고 싶나요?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? 허니컴 사이에 폼폼을 넣어주면 더 화려하게 꾸며줄 수 있어요. 색종이를 다양한 모양으로 오려붙여 꾸며줄 수 있어요.